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제가 또 일을 하고 다니다가 요거는 또 고추 지지대를 좀 특이하게 꼽아 놔가지고 제가 찍어 봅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외줄로 심으셨는데 이제 고추 지지대를 하나는 이쪽으로 비스듬하게 꽂고 한쪽은 이쪽으로 비스듬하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꼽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줄을 중간에 이렇게 여기 까만색 줄 보이십니까? 일단은 한쪽으로 이렇게 치셨네요. 이렇게 가면서 이 중간중간에 친 건가? 잠시만요. 저게 줄이 지금 보면 요쪽에서 처음부터 시작해서 줄을 칠 때 이렇게 쭉 치긴 쳤어요. 치긴 쳤는데 하나 가면서 하나 건너뛰고 묶고 지나가면서 또 저거는 저쪽 편으로 있으니까 가면서 한번 건너뛰고 묶고 이렇게 하는구나. 하여튼 특이하네요. 가면 가면 갈수록 이쪽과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제 넓어지잖아요. 양쪽으로 넓어지니까 끝까지 위로 올라갈 때까지도 이렇게 벌어진 대로 이렇게 줄을 이렇게 칠 수가 있겠네요. 이런 형태 저 보이시죠? 전부 다 양쪽으로 이렇게 꼽혔는 것처럼 이제 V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쭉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고추 농사도 그렇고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요. 저희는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쭉 심었으니까 처음에는 A자입니다. A자인데 양쪽으로 가다 보면 위쪽에 이제 뭐 묶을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이제 지지대를 이렇게 박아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줄을 쫙 쳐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지지대 높이만큼 일단 벌어진 상태에서 줄을 칠 수 있어서 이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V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 번은 이쪽 꽂고 한 번은 이쪽 꼽으니까 V자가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제 딴 데도 이제 계속 다니면서 저희 지역에 있는 뭐 특이한 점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